우리 마음이 하나님과 그분의 얼굴을 기뻐하면 아무 두려움 없이 세상의 기쁨들을 포기할 수 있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시편 105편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아멘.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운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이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의 내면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 때문에 나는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고 복잡해졌는가? 왜 매일같이 나의 마음은 어둡기만 한가? 사실 우리는 그 원인을 몰라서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괴로운 이유는 원인을 알면서도 그것을 고치지 못하기 때문에 괴로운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하고 그분의 능력만을 구하고 그분만을 바라봐야지만 우리의 마음이 즐거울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알면서도 그것이 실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도 그렇죠. 분명히 이게 죄인 줄도 알지만 그것을 끊지 못하고 매번 반복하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우리는 먼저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연약하다고 해서 그대로 물러나고 쓰러진다면 우리의 영과 육은 어떻게 될까요? 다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힘들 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라는 이 말씀이 너무 원론적이고 대책이 없는 말씀처럼 들리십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하나님이 참이십니다. 솔직히 여러분들도 그것을 인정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이 불안하고 불편한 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의 무언가가 죄의 어떠한 유혹들로부터 여러분들의 마음에 훼방을 놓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냥 괴롭고 힘들다는 그런 불평, 불만만 우리가 늘어놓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선택이라는 것은 둘 중 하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괴로운 이유가 이것 때문은 아닐까요? 하나님과 세상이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고 싶어서 마음의 괴로움이 찾아온 것은 아닙니까? 마음이 답답하고 괴로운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결단하여 여러분들이 쥐고 있는 둘 중 하나를 버리시고 다른 하나에만 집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끝까지 붙잡아야 하는 것이 세상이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만을 붙잡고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걱정, 근심은 어느덧 사라질 것이고 결국 여러분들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으로 가득 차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그분의 이름만을 자랑하고 그의 능력을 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만을 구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도 않게 하시고 죄와 우상덩어리들의 그 근처에도 가지 않게 하셔서 오직 거룩함을 지켜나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